일본이 팔 강행 가능성을 높였다. 사십오 분만 버티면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과 만난다. 일본은 이십일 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전반을 마쳤다. 일본은 사우디를 상대로 선발 열한 명을 전원 유럽파로 구성했다. 무토 요시노리를 최전방에 두고 하라구치 겐키, 미나미노 다쿠미, 도안 리츠를 이선에 배치한 사 이 삼 일 전술을 들고 나왔다. 사우디는 알무알라드를 최전방에 두고 알모카위, 바흐브리가 양 날개로 배치됐다. 일본의 우세가 예상됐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정반대였다. 초반부터 사우디가 일방적으로 몰아붙였다. 특히 전반 십이 분경 알비쉬와 알모카히가 강력한 슈팅을 연이어 때리기도 했다. 일본 수비는 박스 안에 갇혀 몸으로 슈팅을 막기에 급급했다. 단 한 번의 찬스를 놓치지 않았다. 그러나 먼저 웃은 쪽은 일본이었다. 전반 이십 분 코너킥 상황에서 시바사키의 크로스를 도미야스가 높이 뛰어올라 헤더 슈팅, 가볍게 골망을 흔들었다. 리드를 잡은 일본은 보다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했다. 효율적이었다. 점유율은 여전했지만 간결하게 플레이하며 상대의 리듬을 뺏었다. 사우디는 전반 삼십오 분 알바흐리가 감각적인 왼발 슈팅을 감았지만 방향이 살짝 아쉬웠다. 일본의 무토는 전반 사십 분 위험한 플레이로 경고를 받았다. 팔 강에 올라도 출전이 불가능해졌다. 사우디의 공격을 집요하게 막아낸 일본은 결국 실점을 내주지 않았다. 현재로선 일본의 팔 강행 가능성이 높다. 전반 결과 일 대 영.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이천칠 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팔 강 진출을 이루며 다음 경기에 이목이 쏠린다. 베트남 대표팀은 지난 이십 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연장전까지 요르단과 일 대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서 사 대 이로 우승을 차지했다.
경기 후 박항서 감독은 요르단은 매우 강한 경쟁자였다. 하지만 오늘은 베트남이 이길 자격이 있었다. 요르단을 철저히 연구했다. 지친 후반전 장거리 패스를 이용해 뒷공간을 겨냥한 것이 잘 먹혔다면서 기뻐했다. 십이 년 만에 팔 강에 진출한 베트남은 이십일 일 한국 시간 열리는 일본 사우디아라비아 경기 승자와 팔 강전을 치르게 된다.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십육 강전은 이날 오후 여덟 시 한국 시간 제이티비씨 쓰리 파크스 스포츠 티비에서 진행된다. 일본 축구 국가대표팀은 피파 랭킹 오십일 호 역대 최고 성적은 우승 천구백구십이 년, 이천 년, 이천사 년, 이천십일 년이다. 이전 아시안컵 오 위로 삼 승 일 무를 기록했다. 아울러 사우디아라비아는 피파 랭킹 육십구 위로 최고 성적은 우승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가 팔 강 진출을 두고 맞붙는다. 이십일 일 오후 여덟 시 이하 한국 시각 아랍에미리트 샤르자에 위치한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 간의 이천십구 유에이이 아시안컵 십육 강 경기가 열린다. 일본 축구 국가대표팀은 피파 랭킹 오십 위이며 역대 최고 성적은 우승 천구백구십이 년, 이천 년, 이천사 년, 이천십일 년이고 이전 아시안컵은 오 위로 삼 승 일 무를 기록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피파 랭킹 육십구 위이며 최고 성적은 우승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육 년이고 이전 아시안컵은 십일 호 일 승 이 패를 기록했다. 두 팀 간 승자는 어제 요르단을 승부차기 끝에 팔 강에 오른 베트남과 만난다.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십육 강전은 이날 오후 여덟 시 한국 시간 제이티비씨 쓰리 파크스 스포츠 티비에서 진행된다. 한편 이십일 일 이십삼 시에는 셰이크 칼리파 국제경기장에서 그레엄 아놀드 감독의 호주와 헥토르 쿠페르 감독의 우즈베키스탄의 경기로 진행된다. 호주 축구 국가대표팀은 피파 랭킹 사십일 위이며 지난 대회 우승팀이다. 우즈베키스탄은 피파 랭킹 구십오 위이며 역대 최고 성적은 사 위 이천십일 년이고 이전 아시안컵은 팔 위로 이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빅매치가 성사된다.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이천십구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가 팔 강행 티켓을 두고 맞대결을 펼친다. 두 나라는 현재 한국, 호주, 이란과 함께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나라이다. 일본은 현재까지 아시안컵 최다 승인 사 회 우승을 기록하고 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조별 예선 삼 차전에서 카타르에게 영 대 이 패배를 당했지만 앞서 북한을 사 대 영, 레바논을 이 대 영으로 제압하며 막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한편 이날 치러지는 경기의 승자는 팔 강전에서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대표팀과 만날 예정이어서 국내 축구 팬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 또한 일어나고 있다. 박항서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이 아시안컵 팔 강 상대가 일본으로 정해지자 밝힌 소감이다. 도전 한번 해보겠다. 박 감독은 이십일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샤르자 스타디움에서 열린 일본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십육 강전을 현장에서 관전했다. 베트남은 지난 이십일일 십육 강에서 요르단을 승부차기 끝에 제압하고 팔 강에 선착했다. 이날 맞대결 결과에 따라 팔 강전 상대가 결정되기 때문에 박 감독은 경기장을 찾았다. 일본은 중앙수비 도미야스 다케히로의 헤딩 결승골을 앞세워 사우디를 일 대 영으로 제압했다. 박 감독은 십육 강전 관전 직후 일본과 맞붙게 됐다. 베트남 상대는 일본으로 결정됐다. 거의 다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다. 전력이 안 되는 것은 알고 있다. 쉽지 않은 상대다면서도 도전 한번 해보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베트남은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 일본을 일 대 영으로 꺾은 바 있다. 하지만 박 감독은 그땐 이십이 세 이하 팀이었다. 지금과 다르다고 신중한 소감을 밝혔다. 박 감독은 일본은 중앙이 굉장히 밀집이 되어 있다. 일본은 정교하고 패스가 뛰어나다. 방법을 찾아봐야 한다. 그 부분을 조심해야 한다고 말했다. 허점만 보이면 놓치지 않는다. 고마워요 미스터 박. 베트남의 축구 열풍이 식지 않고 있다. 이천십칠 년 시월 박항서 감독 부임 후 생긴 축구 열풍이다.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아시아 챔피언십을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스즈키컵을 거쳐 아시아 최고 권위 아시안컵에서도 박항서 매직의 베트남 전역을 들썩이고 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표팀은 이십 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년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십육 강에서 요르단과 일 대 일로 비긴 뒤 승부차기 끝에 사 대 삼으로 승리했다. 베트남은 이십일 일 열리는 일본 사우디아라비아전 승자와 팔 강에서 만난다. 베트남 언론들은 베트남 축구가 아시안컵에서 새로운 업적을 달성했다고 일제히 보도했다. 이천칠 년 팔 강 경험이 있지만 당시 토너먼트의 시작이 팔 강이었다. 게다가 개최국 자격으로 예선 없이 본선에 나섰다. 반면 이번에는 예선을 거쳤고 토너먼트에서도 처음 웃었다. 이천칠 년 주장이었던 응우옌 민프엉은 베트남 징을 통해 우리 세대의 팔 강에 오른 적이 있지만 솔직히 현재가 베트남 축구 최고의 시간이라면서 이천칠 년에는 예선도 치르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박항서 감독과 선수들이 유에이이로 오기 위해 애를 썼고 토너먼트 팔 강도 사실상 처음이라고 박수를 보냈다. 이어 팔 강 진출을 대성공이라면서 하지만 박항서 감독의 지도력을 믿는다. 베트남 축구 팬들의 가장 행복한 순간은 지금이 아닐 것이라고 덧붙였다. 베트남을 더 높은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베트남의 축구 해설자 정안응옥도 요르단전 전반 막판 골을 내준 뒤 후반 초반 골을 넣어 안정을 찾았다면서 박항서 감독이 하프타임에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선수들도 고마움을 또 감사 인사를 전했다. 전술을 세워준 덕분이라고 칭찬했다. 선생님 또는 아버지라는 표현도 썼다. 승부차기 영웅이 된 골키퍼 당반 넘은 박항서 감독은 나에게 항상 자신감과 믿음을 준다면서 박항서 감독의 믿음에 감사하다고 말했다. 베트남 에이스 응우옌 꽝 하이도 팔 강 진출 후 솔직히 여기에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다면서 박항서 감독이 지금까지 어떤 마법을 부렸는지 모르겠다. 박항서 감독이 마법을 보여줬다고 강조했다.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